찬송가 팔십오 장 찬송입니다. 팔십오 장 찬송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깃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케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기도의 자리로 또 말씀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떤 위기가 닥치고 어떤 일이 닥친다 할지라도 기도의 줄을 놓치지 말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또한 이 땅의 모든 문제 가운데 개입하셔서 주님께서 친히 해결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상을 짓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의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삼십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이십팔만 명이라. 그들은 다 용사였더라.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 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유다의 세 번째 왕인 아사 왕에 관한 말씀입니다. 일 절을 보시면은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두 번째 왕인 아비야가 죽고 그 다음으로 아사가 왕이 됩니다. 그 왕이 되자마자 그가 다스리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평안이란 전쟁이 없는 고요한 상태를 말합니다. 이렇게 아사가 다스리던 십 년 동안 그 땅에 평안하, 평안이 오게 된 이유를 이 절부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찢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사왕은 전쟁이 없는 평안을 누리게 되자 이 평안을 더 확실하게 지키기 위해서 견고한 성읍들을 건축합니다. 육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열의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시면은 그 견고한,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는 일도 형통하게 잘 됩니다. 근데 뿐만 아니라 이제 아사는 팔 절에 보시면은 미래에 있을 전쟁에 대비하여서 군사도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팔 절 보시면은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삼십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이십팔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평안의 때에 아사 왕은 견고한 성읍을 준비하고 군사를 준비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든 것들을 준비를 해도 구 절과 십 절을 보시면 그 나라 가운데서 위기가 닥칩니다. 구 절을 보시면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의 이름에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의 전열을 갖추고라고 합니다. 여기서 구스는 지금의 에디오피아를 말합니다. 구스 사람 세라가 군사 백만 명을 거느리고 지금 유다 나라를 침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보았던 것처럼 유다 나라는 어, 군사가 백만 명이었는데 지금 이 에디오피아의 군사들은 어, 아, 그 오십팔, 아, 유다의 나라는 어, 오십팔만 명이었는데 이 구스, 구스, 구스 사람 그 세라가 어, 그 데리고 온 군사들은 백만 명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숫자적으로도 그렇고 무기로도 그렇고 싸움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우리가 보면 우리도 이런 것들을 종종 경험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어, 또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평안을 주십니다. 근데 평안한 가운데서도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인간적인 준비를 다 해놓습니다. 그래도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 삶은 그런 가운데서도 갑작스러운 위기가 닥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사왕이 지금 그런 경우입니다. 우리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런 위기를 허락하시는가? 우리의 삶 가운데 위기라는 것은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기 위한 기회라는 것입니다. 이 아사왕은 평안할 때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위기의 때도 그는 이 모든 위기의 상황들을 신앙으로 반응합니다. 그래서 아사왕은 이 위기 가운데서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가 바로 십일 절에 기도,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아사왕의 기도인데 십일 절을 다 같이 우리도 기도하는 마음 가지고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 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주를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기도한 결과 보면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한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뒤에 십삼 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기도한 결과 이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들이 구스 사람들을 치니까 구스 사람들이 다 엎드려져서 살아남은 자가 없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물건들을 어, 그렇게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보시면 이 유다 나라가 한 일은, 아사가 한 일은 위기 가운데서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 위기 때에 기도한 결과 하나님께서 직접 구스의 군대를 물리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유다 나라가 한 일은 많은 전리품을 공짜로 얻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이것만 아니라 십사 절 십오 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더 많은 성읍들을 물리치게 하시고 그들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이 아사 왕의 생애 전반부 십 년 동안에서 가장 강조한 부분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아사 왕과 유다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사 절을 보시면은 이 아사 왕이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러니까 왕이 그 유다 사람들에게 다른 것들을 명하지 않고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찾게 한 결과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전쟁이 없는 평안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아사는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찾게 한 것만 아니라 아사왕 자신도 위기의 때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아사는 위기의 때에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찾았습니다. 이렇게 아사 왕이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찾은 결과 유다 나라는 위기 가운데서 그 위기가 오히려 유다 나라에 더 큰 축복의 기회가 되었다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역대하는 유다와 이스라엘이 멸망한 후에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온 후에 주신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포로로 잡혀갔다 와서도 여전히 그들은 페르시아의 총독의 지배 아래 있었습니다. 성벽도 건설되지 않았고 성전도 완전하게 건설되지 않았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아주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역대하의 저자는 이 아사 왕의 역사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에게 무엇을 말씀해주고 있습니까? 그것은 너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또 아사왕처럼 이 세상의 어떤 권세보다도 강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나라의 상황이 코로나의 상황이건 우리 교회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건 우리 가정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건 간에 그 상황에 개의치 말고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찾으라는 것입니다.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첫째는 어려움이 없는, 환난이 없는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뿐만 아니라 혹 그런 가운데서도 어려움과 환난이 있어도 하나님을 찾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위기 가운데서 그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는 단순하게 그 문제만을 해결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해결과 함께 더 많은 새로운 은혜와 축복을 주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여러 가지 일이 있을 수 있지만은 이 아사왕이 그랬던 것처럼 또 유다 나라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개입해 주십니다. 들어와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승리의 더 풍성한 전리품들을 날마다 가지고 돌아올 수 있는 복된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